자, 안녕하세요. PCTOOL입니다. 일단 손님이 바쁘시니까 짧게만 설명을 할게요. 이제 이 컴퓨터는 원래 쓰시던 컴퓨터고요. 원래 이제 MSI 1060으로 사용을 하셨어요. 그러다 이제 그래픽 카드를 저희한테 구매하셔서 좀 장착을 부탁드린다고 가져오셨는데, 저는 이거 사실 처음에 이제 직접 조립하셨거나 친구가 조립해 주신 줄 알았는데 이게 업체에 맡긴 거래요. 근데 제 손님한테도 설명드렸듯이 이게 사실은 차라리 유튜브 보고 혼자 조립해도 이거보다 나을 거예요. 뭐 큰 문제는 아니지만 램 슬롯도 지금 보시면 1, 2, 3, 4 중에 1, 2번에다 꽂았고요. 기본적으로 2, 4번에다 꽂아줘야죠. 그리고 보시면 선정리가, 아니 이거는 안 돼도 너무 안 돼 있는 게, 자, 제가 여기 있는 그 글카만 빼고 나머지는 안 걷는 겁니다. <laughs> 여기 지금 쿨러선이 이렇게 날래날래 나와 있어요. 운 좋게도 다행히 뭐 별일 없으셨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얘가 이 안에 들어가서 끊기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얘도 지금 선정리 하나도 안 돼 있죠 지금. 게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선정리도 정말 진짜 제가 웬만하면 남의 가게에서 작업한 결과물 갖고 이런 말 안 하는데 이거는 좀 너무했잖아요. 그러니까 선정리를 아예 안 하셨어요. 그냥 갖다 꽂기만 하셨어요. 컴퓨터가 돌아가게만. 그리고 이제 그래픽 카드를 빼고 새로 장착을 하려고 잠깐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PCI lane이 두 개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비었죠. 그래픽을 여기다 꽂으셨어요. 여기가 메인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이쪽에다 꽂아야 제 속도가 나와요. 이해하기 쉽게 말해서 여기다 꽂으면 그래픽카드 성능을 반토막 내서 쓰는 거예요. 멀쩡한 애를. 이해가세요? 여기다 꽂으면 또 이런 거에 걸려가지고 꽂기도 힘들었을 텐데 굳이 여기다 꽂으셨어요. 대단하다 정말. <laughs> 대단하다 정말. 이런 분들 덕분에 먹고 삽니다. 안녕.